자, 이십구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맨날 보는 거니까 안심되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일 차 함수, 직선이니까 너무너무 심플하죠. 아주 좋아요. 자, 에이치엑스를요, 그 F랑 G를 가지고 새롭게 정의를 했습니다. 두 개를 빼가지고 절대값을 먹은 것을 일보다 왼쪽에 배치를 했고요. 일을 포함해서 이제 오른쪽은 그냥 두 개를 단순하게 더했으니까 너무 예쁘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자, 이런 에이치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대요. 미분이 가능하다. 미분이 가능하다. 미분이 가능하다. 그럴 때 요거일 때 에이치사의 값을 구하세요라고 되어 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눈에 띄는 게 바로 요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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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얘는 왜냐면은 일단은 바로 대입이 가능하니까. 에이치 영은 뭐예요? 일보다 작으니까 여기죠. 위에 거잖아. 그러니까 이 윗식에다가 영을 대입한 게 영이다. 그러면은 절대값 에프 영 빼기 지 영이 절대값 이렇게 되는 게 이제 영이 돼야 되니까요. 그 알맹이 그 자체가 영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렵게, 어, 어렵지 않게 <laughs> 알 수 있었고, 자, 두 번째는 에이치 이가 오예요. 에이치 이는 아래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해야겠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두 번째 관계식은 에이치 이 더하기 지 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합해서 오가 됩니다라고 하는 요 두 번째 관계식도 내가 찾아낼 수 있었다. 문제를 풀 때 이제 사용이 되겠죠. 어. 자, 그럴 때 이제 어, 어, 에이치 사의 값을 구하세요는 그냥 요거, 요거 사가 일보다 크니까 에프 사 더하기 지 사가 내가 찾는 최종 정답이야. 맞죠? 어, 그럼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어떤 고민을 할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일단은 바로 뭐냐면 이게 이제 복잡한 거예요. 여기가 이제 복잡 복잡합니다. 얘가 여기가 복잡하니까 우리의 마음이 불편한 거잖아요. 그렇죠? 일단은 첫 번째는 생각은 이거예요. 일단은 이 경계입니다. 경계. 일단은 경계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식이 달라요. 그런데 미분이 가능하다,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은 쉬운 문제부터 자주 다뤘던 테마가 뭐냐면 경계에서의 미분 가능성. 그럼 첫 번째, 경계에서 연속이 돼야 되고요. 두 번째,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되지. 맞아요? 어. 그러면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접근할 수 있는 게 바로 연속성이죠. 일에서의 연속성, 즉 일을 왼쪽 식에다가 넣어주고 오른쪽 식에다가 넣어줬을 때 일단은 이어져야, 연속이 되어야 미분 가능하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자. 그럼 어떤 식이 또 이렇게 탄생이 되냐면 절대값 에프 일 마이너스 지 일의 절대값은 바로 그냥 에프 일 더하기 지 일이 돼요라는 거다. 그럼 사실은 우리가 여기다 대고 나서 뭔가를 더 조작할 수 있는 뭔가는 잘 안 보여요. 일단 그런가 보다 하고, 일단 두 번째 바로 미분 가능성인데, 쉽게 생각하면은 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왼쪽 식에다가 미분을 해가지고 일을 대입한 것, 일을 대입한 것과 오른쪽 식에다가 일을 대입해서 미분을 대입한 것, 걔를 우리가 같다라고 두는 게 그동안 많이 했던 건데, 봐봐요. 오른쪽 식은 문제가 없어요. 오른쪽 식은 그냥 우리가 아는 삼 차 더하기 일 차니까 그냥 아주 예쁜 삼 차식이기 때문에 일을 경계로 해가지고 소위 말하는 이제 우미분계수는 그냥 이거 미분해가지고, 그쵸? 이거 미분하면 f prime 더하기 g prime이잖아. 거기다가 일 대입하면 바로 우미분계수인데 왼쪽식은 정확하지 않아요. 왜냐면 일 바로 왼쪽, 우리는 사실은 일의 왼쪽에서 이렇게 일보다 먼 데를 생각하는 건 아니잖아. 그냥 일을 바로 왼쪽에 있는 일 바로 근방에 있는 식이 뭘까? 얘를 이제 우리가 고민이 되는 건데 걔가 절대값을 먹고 있어요. 그러면은 일에 가까운 왼쪽에 있는 식은 절대값을 먹었을 때 그냥 벗겨질지 혹은 마이너스를 먹어서 벗겨질지 아직은 결정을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일에서의 연속성까지는 우리가 이런 관계식을 한번 고민해 보겠다라는 것까지는 오케이. 그런데 일을 경계로 해서 우미분계수까지는 오케이야. 이거 미분해가지고 일 대입하면 되니까. 근데 왼쪽 식의 절대값 처리가 아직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뭐 미분을 하고 하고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살짝 이 번 여기다 한번 써놔볼까요? 여기다가 그죠? 좌미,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다는 아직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살짝 보류를 좀 해보도록 하자. 그러면은 일에서의 연속성 혹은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는 고민을 해놨죠. 자, 그러면은 일 오른쪽은 무조건 미분 가능하니까 고민할 거리가 없어. 그러면은 딱 봐도 뭐예요? 이 절대값 처리 요거 일보다 왼쪽에선 지금 어, f 빼기 g는 어쨌든 삼 차예요. 삼 차에다가 절대값이 들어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음, 재수 없으면은 뭐예요? 접어 올리면서 뾰족한 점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럼 거기서는 미분이 불가능한 거니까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게끔 문제에서 딱 정해줬기 때문에 아, 이쪽 일 왼쪽에서는 그죠? 일의 왼쪽에서는 그래프를 삼, 어, 이런 삼 차 함수의 그래프죠. F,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도 어쨌든 삼 차 함수니까 일의 왼쪽에서는 여기다 써볼까요? 일의 왼쪽에서는 어떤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질 텐데 분명히 이런 식으로 뚫고 지나가는 상황은 연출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말인지 아시겠어요? 혹시 x축과 만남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뚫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아예 뭐예요? 닿아서 반사되거나 혹은 접하면서 뚫고 지나가거나 이런 식으로, 물론 이렇게도 되고 접하면서 뚫고 지나가는 게 어떻게 돼요? 뭐 이렇게, 이렇게도 되겠죠. 이렇게, 뭐 이런 것도 있겠죠. 아무튼 만약에 일보다 왼쪽에서 x축과의 만남이 있다면 뚫고 지나가는 건 안 돼. 접하거나 접해서 반사가 되거나 접해서 뚫고 지나가는 이런 식으로 프라임이 영인 상황을 만들어 주어야 절대값을 먹어도 접해서 올라가면서 다시 부드럽게 연결이 되니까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아, 좋아요. 그러면은 도대체 일 왼쪽에서 과연 그렇다면은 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이 x축이랑의 만남이 있을까? 정말로 그럴까? 안 만나면 너무 좋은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어디를 쳐다보냐면은 바로 여기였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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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까 우리가 음, 에이치 영은 영이라고 하는 거에서 에프엑스 빼기 G, 아, 에프 영 빼기 지 영이 영이잖아요. 알맹이 그 자체가. 그러면은 어차피 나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에 관한 하나의 통 쳐서 이렇게 삼 차 빼기 일 차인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계속 에프엑스, 지엑스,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고 하는 게 이제 입이 아프니까 편의상 요 에이치엑스 빼기 지엑스를 하나의 함수로 한번 치환을 해두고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자. 얘를 에프지에이치, H 뭐, 뭐, 뭐 할까요? 에프지에이치 뭐라고 할까? 케이엑스라고 할까? 케이엑스라고 하자. 그죠? 케이엑스라고 할게요. 그럼 우리는 F 빼기 G라고 한 함수를 잠깐만 K로 이렇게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예요? 에프 영 빼기 지 영은 그냥 케이 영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케이엑스는 바로 에프엑스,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는 식이고 얘는 삼 차에서 일 차를 뺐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잘 아는 삼 차 다항식이 바로 K예요. 맞아요? 그런데 에프 영 빼기 지 영은 곧 케이 영, K가 영이에요. 즉 케이 영은 영이라고. 케이 영은 영이라고요. 맞나요? 그런데 봐봐. 영은 일보다 왼쪽에 있잖아요. 그런데 함수값이 영이 돼야 된대. 아, 내가 고민했던, 우리가 고민했던 어, x축과 만남이 있는 거예요. 함수값이 영이라는 얘기는 어쨌든 x축과 만났다는 얘기인데 우리는 아까, 아까 생각을 했었지. 우리의 바람은 만나긴 만나되, 여기를 영이라고 한번 해볼까? 만나긴 만나되 뚫고 지나가는 만남은 허락하지 않겠다. 접하거나 접해서 뚫고 지나가거나 이런 식으로 prime이 영인 만남이 되어야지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 잘 생각해보자. 우리는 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고 하는 이 K로 잠깐만 뭐 필요에 따라서는 치환을 했지만 아무튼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고 하는 이 삼 차식의 그래프가 영에서 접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러면은 그러한 상황들은 어떤 것들이 연출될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자. 여기다 한번 지우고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럼 여기가 일이 있고 여기가 이제 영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영에서 일단 접해야 돼요. 접하는 것도 종류들이 있죠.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심플했던 게 어, 물론, 아, 물론, 물론 얘들아, F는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양수예요. 그죠? 양수이고 어차피 G는 일 차 함수밖에 안 되니까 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고 하는 큰 덩어리의 삼 차 함수는 최고차항이 일인 양수니까 삼 차 함수예요. 최고차항이 일, 즉 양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볼게요. 이제 영에서의 이제 만남이 있습니다. 영을 지나야 돼요. 그런데 어떻게 지내야 될까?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어떻게 보면 가장 심플한 게 이런 거죠. prime이 영 찍고 이렇게 가는 거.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가장 간단하게 우리가 또 고민을 해야 할 케이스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뭐가 될까요? 두 번째는 여기 영이 있고 일이 있을 때. 그렇죠? 제일 만만한 게 뭐예요? 어, 이렇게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죠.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느낌. 그렇죠? 여기, 이거 그러면 조금 더 오른쪽에 여기다 그리자. 아. 어?
저리 와. 어, 여기 하고. 그럼 어떤 느낌이냐? 응. 영에서 그냥 접하는 거야. 바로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그래프를 그릴 때 바로 영에서 접해서 떨어지게끔 이렇게 하는 것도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영에서 프라임이 영, 그렇죠? 영에서 이제 접하면서의 만남을 우리가 연출을 하나 시켜준 겁니다. 맞죠? 이게 두 가지가 다일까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뭐예요? 여기가 이제 또 있죠. 영이 있고 일이 있으면은 이번에는 뭐다? 그렇죠? 접하는 건데 어떻게 접하는 거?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접하는 것도 있지 않을까? 바로 영에서 이렇게 접해가지고 어딘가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게 이제 뭐 일이 뭐 이렇게 올라갈지 이렇게 올라갈지 혹은 뭐 이렇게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럼 내가 일은 확실히 모르니까 지워두도록 할게. 아무튼 그러면은 뭐예요? 일이 여기서 이렇게 접해서 이렇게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겠지. 이렇게. 맞아. 이게 세 가지가 뭐예요? 내가 원하는 상황들이라는 거야. 아까 우리가 뭘 원했어요? 영에서는 삼차 함수가 영을 만난다면, 영이 된다면, 근데 영에서 만나버렸잖아. K 영은 영이니까, 즉 에프 영 빼기 지 영 그 자체가 이제 함수값이 영이니까 그렇다면은 접해서 만나야 된다. 근데 접해서 만나는 거에는 세 가지 케이스가 있더라. 완전히 뚫고, 그러니까 접하면서 뚫거나 극소여서 접하거나 극대여서 접하거나, 물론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상황으로 한정한 거죠. 그렇죠? 최고차의 계수가 일, 즉 양수인 상황으로 한정했을 때에 이런 세 가지 케이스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세 가지가 다 될까? 분명히 답은 한 케이스에서 걸려들겠으니까 우리는 적당히 이제 분석을 해가면서 이건 안 돼, 저건 돼 이렇게 좀 판단을 하셔야겠죠. 세 가지 케이스 중에 일단 눈에 딱 띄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는 그냥 망한 거야. <laughs> 왜냐면 보세요. 지금 나는 음, 일보다 작은 영에서 접하면서 가요라고 이런 케이스를 그리는 순간 영에서는 뭐예요? 당연히 절대값을 먹어도 여전히 그냥 이 자체니까 영에서는 너무 매끄럽게 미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죠? 그죠? 뚫고 지나가는 상황이 영보다 작은 데서, 즉 일보다 작은 데서 어쨌든 뚫고 지나가는 상황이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개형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절대값을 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버리니까 여기서 뾰족점이 발생할 수밖에 없으니 우리는 고민의 여지가 없다. 그냥 과감하게 버리자라고 하는 거죠. 얘는 안녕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요것도 한번 고민해 볼게요. 이거는 뭡니까? 바로 영에서만, 그죠? 삼중근을 갖는 뭐 이러한 상황인 거예요. 이렇게 상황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거는 될까 안 될까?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한번 얘기를 해볼까인데, 일단은 우리가 이거죠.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면 얘들아 봐봐요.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면은 음, 일을 경계로 해서 일보다 왼쪽에 그려지는 요 전체, 즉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절대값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너무나 좋은 거죠. 우리는 여기서 싹 접해서 올라오는 게 절대값이니까 우리는 음, 오케이, 다 처리한 거야. 고민할 게 없어. 그럼 우리는 다시 이제 여기로 올라오는 거지. 여기로 올라와서 아, 그러면은 일에서의 경계, 일에서의 경계는 뭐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그림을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얘를 갖고 와봐봐. 얘는 지금 그러니까 일보다 왼쪽에 그려진 거 fx 빼기 gx의 전체 절대값이 이렇게 쭉 그려지는데 어차피 우리 어차피 이렇게 쭉 그려지는데 우리는 지금 일에서 좀 이렇게 막무가내로 이렇게 경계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왼쪽에만 그래프를 딱 끊어서 여기서 멈춰야 되는 거잖아. 그럼 오른쪽에 그래프는 뭐야, 얘들아? 그러니까 여기도 지울 건 지우자. 여기 여기 아이고 여기 지우고 일에서 딱 이제 멈췄단 말이야. 일에서 멈춘 거죠. 이렇게 일, 원래는 이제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내가 일에서 잘라가지고 여기서 딱 한 거예요. 그럼 왼쪽에 있는 식의 그래프가 뭐 된, 뭐가 되는 거냐면은 절대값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는 절대값, 물론 절대값을 주는 순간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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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아주 좋아요. 됐어요. 여기까지 됐고. 근데 오른쪽은 뭐예요? 일을 경계로 오른쪽은 식이 뭡니까, 얘들아? 그냥 그냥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라는 거예요. 그냥 fx 더하기 gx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음, 일 왼쪽에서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이거였는데 절대값을 먹으니까 이거였어. 아, 너무 좋아. 다 미분돼. 그럼 우리는 당연히 일에서의 연속성 및 경, 뭐야, 그 미분 가능성만 해결해주면은 여기서 미분 전체 다 되고 일보다 오른쪽은 당연히 삼 차 함수니까 미분 다 돼. 그러면은 일에서만 그 뭐야, 그 <laughs> 미분 가능성만 해결해주면은 끝나겠다. 너무 쉽게 풀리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뭔가 이런 막 어, 설렘이 있는 거잖아. 그럼 한번 확인을 해보자. 이거 잠깐만 오른쪽으로 두고요. 아. 자, 그럼 일에서 연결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럼 일에서의 함수값이 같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일에서 이렇게 같아야 된다. 그게 바로 이거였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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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였지. 이거, 이거. 자, 그러면은 좌미 우미가 같아야 되는데 봐봐요. 일에서의 봐봐요. 왼쪽은 바로 양수였다가 영에서부터 접어 올라가니까 영에서부터의 왼쪽 식이 마이너스가 붙어서 절대값이 벗겨지는 거지, 이렇게. 그런데 영에서의 오른쪽, 즉 영과 일 사이는 그냥 양수이기 때문에 절대값이 안 벗겨지죠. 그냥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되는 거야. 맞나요? 그러니까 영과 일 사이에서의 어, 식은 에프엑스 더하기 gx 빼기죠. 아, 미안. 에프엑스 빼기 그냥 지엑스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좌미 우미가 같은 것이 살짝 불안했었지. 왜냐고? 절대값 처리가 안 됐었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케이스를 잡는 순간 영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이 서로 식이 싹싹 어, 여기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식이 성립이 되고 여기는 그냥 성립이 되니까 우리는 절대값 처리가 된 거예요. 됐죠? 어. 그러면은 일 바로 왼쪽에서의 식은 바로 그냥 얘가 되는 겁니다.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맞나요? 그러면은 일을 경계로 좌미 우미는 뭐가 되는 겁니까? 그쵸? 왼쪽식 요거 일의 바로 왼쪽에 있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미분해서 일을 대입한 게 좌미분계수, 즉 얼마냐면은 에프 일 빼기 지 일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우미분계수는 뭐가 돼요? 우미분계수는 그냥 에프 일 더하기 지 일이 되는 거죠. 얘가 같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바람은. 그죠? 아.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아, 일에서의 연속성 얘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죠?
일에서의 미분 가능성 얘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는 건데 맞네요? 자, 이것도 봐봐. 여기서 절대값이 있어요. 근데 뭐예요? fx 빼기 gx 이 그 자체는 뭐예요? 일에서 지금 양수의 값을 갖잖아. 봐봐. 원래 이 그래프였죠? fx 빼기 gx가. 그럼 일에서 분명히 양수의 값을 가졌으니까 에프이 빼기 지일 그 자체도 지금 양수의 값을 가질 거, 가질 거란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는 절대값이 크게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이 식도 다시 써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에프일 빼기 지일은 그냥 에프일 더하기 지일이라는 얘기입니다. 맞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식 한 번 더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아주 아름다운 일이 발생하지. 에프일과 지일은 서로 날아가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를 붙여도 그냥 지일이 같아야 돼. 즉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일이 영이란 얘기입니다. 자, 밑에 것도 보세요. prime 빼기 prime이 서로 같아야 돼요. 즉 여기가 서로 같아야 돼. 그러면은 똑같아요. 얘가 날아가죠? 그러면은 g prime 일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것과 나 자신이 똑같아지려면은 g prime 일도 영이 돼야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케이스 영에서 뚫으면, 뚫으면서 접해가지고 올라가는 이 케이스에서는 일에서 왼쪽은 다 미분이 가능할 테니 접해서, 접해서 올라오는 건 이거니까 그럼 우리는 어차피 일 오른쪽에서는 미분이 싹 다 가는 거니까 일에서의 경계에서의 미분 가능성만 해결해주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연속성을 확인해주고, 근데 이 절대값은 일에서는 어차피 함수값이 양수니까 그냥 살짝 어, 절대값이 그냥 처리가 되면서 플러스로 처리가 되면서 이렇게 되니까 지일은 영이야 라고 하는 생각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양쪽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를 처리할 것 같은데 일의 바로 왼쪽은 그냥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죠. 영보다 작은 데서 마이너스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로 이렇게 접해져 올라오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일의, 일의 근방에서의, 즉 일의 왼쪽에서의 오른쪽에서의 식이 결정이 되었으니 미분에서 일 대입하고 미분에서 일 대입한 게 서로 같다를 이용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였지. 근데 봐봐요. G가 뭐냐 얘들아. G가 일 차 함수 직선이잖아. 직선인데 일에서 함수값을 영을 가지면서 prime 값이 영일 수 있어요? 말이 안 되잖아. 일에서 직선, 여기 일이 있으면 직선을 뚫고 지나가야 되잖아, 무조건. 그런데 무슨 prime 값이 영이 될 수가 없죠. 구부러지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모순이 나온다는 거예요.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세 가지 케이스 중에서 요 세 가지 케이스 중에서 뭐였어요? 아까는 일보다 왼쪽에서 그냥 뚫고 지나가는 게 필연적으로 생기니까 탈락. 얘는 뭐예요? 다 좋은데 아, 일에서의 경계에서의 미분 가능성이 탈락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안 된다. 그럼 우리는 마지막에 딱 이 한 케이스만 내가 찾는 답이겠지 라고 하는 생각까지가 나름 오래 걸렸죠. 맞죠? 아, 여기까지, 즉 우리는 세 가지 케이스 중에서 두 가지 케이스는 안 됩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딴 거 다 지우고 선생님 요것만 한번 살려놨습니다. 즉 우리가 찾는 케이스, 즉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고 하는 그래프는 영에서 이렇게 극대를 가지면서 이렇게 접하는 상황이 우리가 원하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완성을 좀 해보자. 이제 식을 쓰고 계산만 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에서 일단은 얘들아, 일이 어딨죠? 일? 일이 어디 있을까? 그게 이제 이 문제의 마지막 마무리 단계인데 일이 어딨냐면은 일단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일이 여기 있으면 우리의 룰은 뭐였어요? 일 왼쪽은 절대값을 주는 거였잖아. 그렇게 되면은 얘가 뚫려버리는 이 빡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부분이 또 뾰족점이 돼버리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일이라고 하는 것은 안전하게 요 경계를 포함한 안쪽으로 들어와야겠죠. 어, 그러니까 일이라고 하는 것은 영보다는 오른쪽이지만 이 정도에서 이제 일이 발생해서 안전하게 음, 뾰족한 점이 없는 상황으로 만들어 준 거야. 자, 그런데 공교롭게도 뭐가 됩니까, 얘들아? 이렇게 일의 왼쪽, 그러니까 일을 여기다 딱 우리가 일의 위치를 어느 정도 찾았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전부 다 밑에 이렇게 쳐져 있는 그래프가 어, 스케치가 될 수밖에 없는 건데 우리의 룰은 뭡니까? 그죠? 일의 왼쪽은 접어서 올려야 돼요. 이렇게 접어서 올린다는 얘기는 식으로는 뭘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쵸? 마이너스를 붙이겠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일의 왼쪽에서는 그래프는 이런 느낌의 그래프가 그려질 것이고요. 그죠? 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식은 그죠? 요 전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에다가 그쵸? 마이너스를 붙여서 계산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이 문제가 너무 중요했죠. 요, 요 파트가 너무 중요한 생각이었지. 맞죠? 일의 왼쪽에서 내가 끊었더니 그래프가 여기 그려졌네. 그런데 일의 왼쪽에서는 절대값을 주어야 하네. 그러면은 전부 다 접혀져서 올라오기 때문에 식은 통째로 마이너스를 먹어서 계산이 될 수밖에 없다. 즉 일을 경계로 하는 거, 그죠? 일을 경계로 해서 왼쪽의 식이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돼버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의 오른쪽은 뭐가 됩니까? 그쵸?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돼야 돼요. 다시 한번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돼야 돼요. 그러면은 일의 오른쪽은 그냥 음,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돼야 됩니다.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원하는 바는 뭐예요? 그렇죠? 일에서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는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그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잖아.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것 뭐예요? 그렇죠? 일에서의 연속성, 일에서의 좌우 미분계수 확실하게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할 수 있는 어, 바탕이 된 거죠. 왜냐면 그 절대값 처리가 완성이 됐잖아. 됐죠? 어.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일에서의 일단 연속성을 한번 생각해 보자. 일에서 연속성 일을 왼쪽식과 오른쪽식에다가 각각 넣어주면은 성립을 해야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에프일 더하기 지일은 어떻게 됩니까? 에프일 더하기 지일과 같습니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지일이 날아가면서 얘만 남죠. 얘가 의미하는 바는 아시겠지만 에프일이 영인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가 연속의 상황이에요. 자, 두 번째는 뭐예요? 그쵸? 좌우 미분계수가 같아야 돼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얘를 미분해서 일을 대입한 것과 얘를 미분해서 일을, 대, 일을 대입한 것은 서로 동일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미분해 볼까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붙고 f prime n다가 일까지 집어넣을게요. 그러면은 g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은 f prime 일 더하기 g prime 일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맞죠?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계산이 좀 깔끔해집니다. 어, g prime 일이 날아가고요. 얘가 얘랑 같다는 얘기인데 이것도 비슷한 느낌으로 f prime 일이 영이다라고 하는 생각이죠. 자, f는 지금 뭐예요? f는 원래 f는 뭐지?
그렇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인데 함수값도 영, prime값도 영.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 말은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야 돼요? 그렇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무조건 인수로 보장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아, 그렇게 된 상태에서 어차피 에프엑스는 뭐 어떻게 돼야 돼요? 그렇죠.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니까 우리가 조금 불편하지만 어쩔 수 없이 뒷부분을 조금 더 미지수를 다른, 다른 상태에서 완성을 좀 해줄 수, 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 여기까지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에프엑스의 기본적인 모습을 내가 어느 정도는 찾은 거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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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거의 다 밝혔지. 알파만 알면 되잖아. 물론 알파가 좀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자, 좋아요. 자, 그럼 우리는 G라고 하는 녀석을 또 찾아야지. 무슨 F도 알고 G도 알고 사를 집어넣은 에프사 더하기 지사를 우리가 답을 찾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F를 찾았어. 근데 그럼 G를 어떻게 찾을까? 이 문제의 유일한 어, 유일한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그 고민거리가 있었지만 G의 식은 어떻게 작성할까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어, 핵심 포인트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잘 보세요. 우리가 지금 여태까지 그 이야기를 논의하는 그 배경 에프엑스 여기가 지금 아까 뭐였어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그래프였죠. 다시 한번 여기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그래프였잖아. 즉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그래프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그래프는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본 결과 이런 식으로 x축이 있다면은 영에서 이렇게 영에서 접하는 이런 상황이어야만 했어 라는 게 우리가 아까 처음에 처음에 얘기했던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상황인 거잖아요. 맞아요? 어. 그런데 잘 봐봐. 그러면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요 지금 뭐예요? 영에서 이렇게 접하는 상황이야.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F랑 G랑 분리를 좀 해보세요. 분리. 분리. 무슨 말이냐면 F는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면은 적당히 그냥 이렇게 삼차함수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런데 G를 내가 지금 그러면은 F는 내가 안 그린 거예요. 그러면은 G는 어떤 상황이어야지만 F 빼기 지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될까? 결론은 바로 뭐예요? 그렇죠? 어딘가에 영이 있어서 G라고 하는 녀석은 영에서의 접선이어야 했었다 이런 말이죠. 어떤 말인지 아시겠나요? 그렇죠? 여기가 바로 요, 요 파란색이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야. 이 빨간색이 이제 보통의 우리가 알고 있는 방금 얘기했던 삼차함수 F가 되고요. 이 빨간색이 F가 되고 파란색이 영에서 접하는 요 접선이 G가 되어야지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그래프가 영에서 접하는 이러한 개형이 탄생하, 탄생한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 이 테마는 그동안 여기저기서 많이 풀면서 겪어야만 했었던 테마인, 테마인 건 맞아. 그러니까 이 생각이 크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어떤 말인지 아시겠어요? 어, 그러면은 우리는 g의 식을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작성할 수 있어요? 그렇죠. 에프엑스가 이거니까 그냥 뭐예요? 그렇죠. 미분해서, 즉 미분해서 그 기울기 찾고 접선의 방정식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작업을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f의 도함수를 미리 좀 구해 놓도록 하자. 도함수는요, 이게 지금 이렇게 잘렸죠. 그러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이런 식으로 가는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러면 앞에 거 미분 해주시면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엑스 마이너스의 제곱에다가 뒤에 거 미분은 그냥 일이니까 됐네요. 그렇죠? 아, 그러면은 기울기 지엑스는 접선이니까 영에서의 기울기는 뭐냐면은 영을 대입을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f prime 영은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다 잘 따라오세요. 영, 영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그냥 알파가 되니까 이 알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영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일이 되는 것이 기울기야. 기울기고요. 어느 점을 지나요? 영, 얘를 지나죠. 그럼 영을 그냥 여기 원래 식에다가 대입해야지 영, 얼마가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에프엑스는요, 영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쵸? 여기가 뭐가 되니? 그쵸? 일이 되고요. 일 빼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알파니까 그냥 마이너스 알파라는 점을 지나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영, 마이너스 알파라는 뭐예요? 그 접점이기도 하지만 그냥 에프엑스 위의 점이기도 하잖아. 그죠? 아무튼 얘를 지난다. 그 말은 뭐다? 에프엑스는 음, 얘를 기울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영, 마이너스 알파를 지나는 그러한 뭐다? 접선의 방정식이다. 즉 g라고 하는 녀석의 식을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g는 누구예요? 그죠? 기울기가 이 알파 더하기 일, 그러니까 이 알파 더하기 일을 기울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영, 마이너스 알파를 지나니까 어떻게 써요? 원래는 x 마이너스 영 가로 닫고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쓰는 게 맞잖아. 그치? 아, 그런데 이것을 그냥 우리는 어떻게 써요? x 빼기 영을 생략하고요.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쓰는 게 뭐예요? 우리가 찾고자 했던 g입니다. g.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f의 그래프는 바로 아까 이거 지워. f의 그래프는 뭐였어요? 이거였죠. 이게 지금 칠판이 이제 엉망이 됐지만 뭐, 예, 괜찮습니다. <laughs> 이게 f의 그래프였고요. 이게 g의, G, 아니, f의 식이었고요. 이게 g의 식이잖아. 그럼 나는 뭐예요? f도 g도 뭐만 알면 돼요? 알파만 알면 되잖아. 그러면은 알파를 알기 위한 추가적인 정보를 우리는 쓱 봐도 아까 한 번도 쓰지 않았던 이거 에이치이가 오, 즉 뭐였어요? 이거 에프이 더하기 지이가 오다. 이거를 이용하는 거지 이제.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여기다가 이를 넣어보세요. 이를 넣어보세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에프이가 식이 쭉쭉쭉 나오겠죠. 맞죠? 어, 그리고 지이를 넣어보세요. 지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은 식이 쭉쭉쭉 나오겠죠. 이거 두 개를 더했더니 오가 나옵니다. 라고 하면은 알파만 들어간 방정식이 나오겠고 직접 계산해 볼 수 있겠지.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건, 이건 내가 좀 생략을 할게요. <laughs> 너무 길어져서. 그러면은 이 알파가 무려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아주 예쁜 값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따라서 우리는 에프엑스의 식과 지엑스의 식을 알파를 이분의 일로 정했기 때문에 정했기 때문에 식이 완성이 됩니다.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이걸 좀 더 축소해서 그러면은 에프엑스의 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만 한번 써보자. 에프엑스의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의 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이분의 일 넣어보세요. 그러면은 그렇죠. 이죠. 이. 그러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직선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F랑 G랑 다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답은 뭐예요? 우리가 얘기했던 G 어디 갔어? 에이치 사니까 에이치 사라고 하는 것은 지 사 더하기 에프 사 더하기 지 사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사, 사만 대입을 해 주시면은 답이 되는 거예요. 그죠? 계산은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정답은 그래서 삼십구가 됨을 아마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 계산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 자, 이 문제가 어렵습니다. 이게 장, 재작년, 아, 재작년 수능 킬러 문항이었습니다. 그 나형의 가장 어려웠었던 삼십 번 문제였죠. 어, 변별력 있었던 문제가 맞고요. 근데 막상 또 풀어보면은 그냥 또 그럴만해요. 선생님이 지금 어, 영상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로 자세하게 이거는 왜 안 되는 이유에서부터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식을 구하는 모든 과정을 주저리 주저리 떠들다 보니까 분명히 엄청나게 많은 삼십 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아, 어, 영상 길이가 됐는데, 됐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뭐 좀 보고 좀 깨달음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복습을 어, 해보시길 바랍니다.